예, 안녕하십니까. 지용타로의 지용입니다. 아, 오늘은 이재명 씨가 어, 당선이 될까? 인천 계양을에서 당선이 될까? 그리고 이재명 씨가 민주당에 도움이 될까? 한 두 개를 가지고 타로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이재명 씨가, 이재명 씨 정도 되면 타로, 아, 벌써 뭐, 어, 펜타클 나인이 나오는 거 보니까 현재 상황 좋습니다. 과거, 과거는 어려웠지요. 과거는 힘들었습니다. 현재 진행, 컵에 물고기 하나 잡은 것 같네요. 당선이 될 것, 당선이 될, 당선이 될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아, 근데 마지막에는 그래도 싸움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좀 전투가 벌어질 것 같고, 마지막 카드, 아, 되네요. 펜타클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고 왔다 갔다 아마 당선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재명 씨가 당권엔 도전을 정말 하는가? 민주당에서 당권을 질 수 있을까? 한번 볼까요? 현재, 아, 현재는 좀 어렵다고 보입니다. 현재 지금 상태에서는 조금 어렵다. 과거는, 과거는 펜타클 지었죠. 펜타클 킹이 지고 있었죠, 자기가. 현재 진행, 아, 현재 진행, 눈을 감고 상금을 쥐고 있는데, 금을 쥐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아직까지 본인이 결심을 못 내린 것 같아요. 그리고, 아, 무지개가 떴습니다. 컵 무지개가 떴는데, 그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당권, 아, 당권도 진다. 썬 나왔습니다. 썬이 나온 거 보니까 당권도 진다.
그러면 이재명 씨가 수사를 대장동이나 백현동, 성남에프씨, 뭐 기타 등등 어, 수사를 받을 수, 받겠는가 볼까요? 아, 금이 나왔습니다. 눈을 감고 자기도 지금 현재 백현동, 대장동, 뭐 성남에프씨 기타 등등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뜻이죠. 자기도 또한. 아, 펜타클. 펜타클은 돈, 돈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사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럼 사람이 이래 갔다 저래 갔다 이래 할까 저렇게 할까, 아니 그러니까 중심을 못 잡고 있는 거죠. 자기도. 아, 과거입니다. 아, 진행 방향 러브 나왔습니다. 그러면 역, 역으로 어, 사람들한테 조사를 받으면서 사랑을 받을 수 있다. 어, 그러니까 음, 자기 세력에 뭉칠 수 있다. 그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저스티스, 저 심판, 심판을 받을 것이다. 결과, 아, 결과는 떠납니다. 그러니까 정치를, 정치계를 떠난다든지, 심판을 받고 정치계를 떠난다든지, 아, 그렇게 나옵니다. 조금은 수사가 들어가면 아마 국회의원이 되었다 하더라도 수사를 들어가고 그러면 이재명 씨가 견디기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럼 석장으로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재명 씨가 과거, 현재, 미래를 봤을 때 이 정치계를 완전히 떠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 과거. 과거가 떠났습니다. 근데 떠나는 것도 여행이 될 수 있거든요. 과거에는.
이 과거에 어떤 의미를 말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 현재, 현재 웬드 팔, 웬드 나인 왔는데 이거는 좀 어떻게 자기가 어떤 걸 자꾸 중심을 잡아야 될지 잘 모른다는 거지요. 결과 퀸 웬드가 나왔습니다. 퀸 웬드가 나왔단 말은 퀸 웬드에 보면 자세히 보면 고양이가 있어요. 까만 고양이가 좀 불길하죠. 근데 정치를 떠날 수도 있다. 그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보입니다. 정치를 떠나고 국회의원이 됐지만 정치를 잘하면 떠날 수가 있다. 조금 그런 해석도 가능하다. 그리고 어, 좀 겉모술수 자기가 믿는 도끼에 퀸, 퀸 웬드가 떴다 보면 키, 킹이 아니고 퀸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검은 고양이가 있고 그런 상, 그런 그림은 조금은 불길하다, 그렇게 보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